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례받으신 예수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하시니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이때에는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의 사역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를 얘기하는데, 세례 요한의 사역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오셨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렀다고 하는 말씀은 예수께서 세례 요한에게 와서 세례를 받으시기 이전까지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거주한 이래로 계속해서 어, 지금까지 거주해 왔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 한편 오늘 성경에 나오는 요단강에 해당하는 톤 이오르다넨이라고 하는 말에는 정관사 톤이 나와 있는데, 이것은 이제 그 당시 세례 요한의 사역지로 잘 알려진 요단강의 바로 그 곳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신 것은 예수께서 개인적인 죄의식을 느끼셨기 때문도 아니고 세례 요한의 세례를 보증하기 위한 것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율법에 복종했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것도 아니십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신 참뜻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하는 말씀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은 의인이 죄인의 죄를 담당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것은 이제 의인으로서 죄인의 죄를 담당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둘째는 율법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율법은 죄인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제물에 손을 얹고 자신의 죄를 제물에 전가하는 것인데, 요한이 모든 죄인을 대표해서 예수님께 손을 얹고 세례를 베푼 것입니다. 셋째는 예수께서 율법의 저주를 감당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 담당하시기 위해서 세례를 받은 것인데, 이것이 바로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는 말의 뜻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오늘 말씀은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라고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한글 개역 개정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본절에는 대라고 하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이 대라고 하는 접속사는 그러나라고 하는 뜻을 가진 역접 접속사인데, 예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가셨지만 요한이 자신으로부터 예수께서 세례를 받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요한이 말려 이르렀다라고 하는 말은 그러나 요한이 말리면서 어, 일렀다라는 그런 얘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말렸다라고 하는 얘기는 만류했다는 얘기인데, 이 만류했다는 말은 한두 번 정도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집요하게 안 된다라고 만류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향해서 종교적이고 윤리적으로 또 순결한 자태를 갖고 강렬한 인상을 받고 그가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자신의 비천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자, 이런 세례 요한으로서는 예수님이 세례 받는 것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없었고 받아들일 수가 없었고 세례를 베풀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성령 세례, 불 세례, 이런 세례는 인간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지만 세례 요한이 베푸는 물의 세례는 죄의 고백, 회개, 또 믿음으로 결단한 것 정도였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세례의 의미를 잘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이라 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나오는데, 에, 터이라 라고 하는 그런 얘기는 필요성을 가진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세례받는 게 필요합니다. 당신에게 세례받는 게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당신에게 세례받는 게 절대적으로 필요하오니 당신께서 내게 세례를 베푸시옵소서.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이 가당한 일입니까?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하지만 마태라고 하는 사람은 요한이 언제 예수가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는가에 대해서는 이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 하나님 아버지의 증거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구세주라고 하는 것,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지 세례 요한의 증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신데 이에 요한이 허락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허락하라고 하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여기서 이제라고 하는 그 말은 특별한 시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요한의 반대가 옳았다고는 하지만 지금은, 이제는, 현재는 네가 나에게 세례를 베풀어야 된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를 이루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례를 허락해야 되는 그런 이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세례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나라고 하는 단어를 쓰지 아니하시고 우리라고 하는 단어를 쓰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요한, 곧 우리 두 사람이 함께 모든 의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와 같이 하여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은 단순히 세례와 같은 어떤 절차를 강조하는 말이라기보다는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는 자세, 순종하는 모습, 순종하는 마음을 강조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처럼 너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고, 이것이 내가 의를 이루는 것이고, 내가 의를 이루는 것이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여기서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시라, 합당하니라고 이제 말씀한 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의 세례는 모든 사람을 위한 의를 성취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고난받은 종의 노래에서도 나타나시지 예수가 당할 죽음의 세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둘째, 예수는 하나님의 명령인 모든 의를 모두 순종을 통해 이루어야 했으며 세례도 그 명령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셋째, 요한이 예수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뜻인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며 예수께서 요한과 함께 그 뜻에 순종하는 것이 그의 의를 이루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의 생애를 마감하고 메시아 직무를 수행하는 공생애로 들어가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예수의 수레 세례는 모든 죄인을 위한 고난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께 세례를 베푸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고 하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시지만 메시아에게 합당한 세례를 베풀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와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동역자의 선상에 서게 된 것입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곧은 예수가 세례 받은 후에 곧바로 물에서 나왔다는 말씀만 아니라 성령의 증거도 곧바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말은 성령이 임하실 때 예수님께서 물속에 있지 않고 강둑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물에서 올라오셨다라고 하는 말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셨다라고 이제 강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세례를 준다는 뜻을 지닌 뱁티조라고 하는 단어는 잠그다라고 하는 의미만 갖는 것이 아니라 물로 무엇을 깨끗이 씻는다라고 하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것에 충만한 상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세례를 준다라고 하는 얘기는 물에 잠긴다 하는 뜻이 있고, 물로 무엇을 깨끗이 씻는다 하는 뜻이 있고, 물이 충만하게 차고 넘치도록 찬다라고 하는 뜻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한 가지에만 우리가 의미를 치중하지 말고 세 가지 의미를 다 생각해서 어, 오늘 말씀을 해석해야 될 것입니다. 자, 한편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셨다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씀을 직역하면 그런데 보라, 그에게 하늘이 열렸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같이 내려 그의 위에 임하는 것을 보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에 이제 보라라고 하는 뜻을 가진 이두라고 하는 그 감탄사가 나오는데, 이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물에서 올라오셨을 때 일어난 일이 놀라운 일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 놀라운 일은 육신적이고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눈으로는 볼 수 없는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통해서만 볼 수 있는 광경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비둘기같이라고 하는 말은 성령과 비둘기를 이제 관련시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 말은 성령이 내려오는 방식이 비둘기 같았다라는 얘기도 되고, 성령이 비둘기 같은 모습을 지녔다라고 하는 뜻도 됩니다. 아, 성경에서 비둘기는 성령의 교통하는 힘의 온유와 순결과 생명의 충만을 상징합니다. 아, 이것들은 예수님의 성품과 사역, 이 특징을 잘 나타내 놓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성령이 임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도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오 편 칠 절을 보게 되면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예언의 말씀대로 기름 부음이 성취된 것입니다. 자, 율법에 있어서도 흠잡을 것이 없는 예수께서는 율법에 정한 나이 서른 살에 공개적 절차를 통해서 어, 기름 부음 받음으로 이제 예언자로서, 대제사장으로서, 왕으로서 하나님의 사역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물과 불과 성령의 세 가지가 세례를 통해서 완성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내려왔다고 하는 그 성령의 모습을 통해서 이제는 예수님께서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을 눈으로 본 것만 아니라 온몸으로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성령의 역사를 강하게 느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어서 이제 오늘 성경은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이제 한글 개역개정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은데 예, 보라는 뜻을 가진 이두라고 하는 그런 이제 감탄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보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는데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 놀랍다는 얘기죠. 어, 감탄했다는 얘기입니다. 어, 역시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진 감탄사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하늘로부터 들린 소리는 말라기 선지자 이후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통로였던 그 영과 예언자 말씀이 잠잠해진 사백 년 동안의 침묵기에 들려온 소리였습니다. 하나님의 소리였습니다. 하나님의 영의 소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히브리어로는 바트콜이라고 불렀는데 소리의 딸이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소리의 딸을 하늘로부터 들린 소리라고 이제 번역을 했는데, 어, 그 이유는 소리의 딸이라고 하는 건 소리로부터 딸을 낳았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 구세주가 오신 기쁜 소식이 전파됐다. 자, 그런 뜻으로 이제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리는 말씀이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다, 구세주로 오셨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듣게 되는데, 이 말씀은 고난받는 종의 노래라고 일컬어지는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하는 말씀, 음, 인용한 것입니다. 그리고 너는 내 아들이라고 한 말씀은 시편 이 편 칠 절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라는 말씀의 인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는 때에 들려진 하늘의 소리는 예수님을 고난받는 종과 연결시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한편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내 아들이라고 불렀는데 마태복음 이 장 십오 절을 보게 되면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 애굽으로부터만 부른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도 부르고 사람들에게서도 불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제 놀랍게도 이 삼 장에 이어서 사 장에 사단에 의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밝혀지는데, 안타깝다고 얘기하는 것은 이 사단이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시험을 했기 때문에 안타깝다라고 이제 얘기하게 된 것입니다. 이래서 여하튼 예수님께서는 사단으로부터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사랑한다라고 하는 말은 아가페토스라고 하는 그런 이제 단어인데, 이것은 이제 질적인 측면을 강조한 유일한 사랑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기뻐하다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유도케사라고 하는 말은 이제 시간을 뛰어넘는 초시간적인 그런 단어로서 어, 사랑하는, 이 사랑한다고 하는 말이 심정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선택이라는 의미도 내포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이제 기뻐했다고 하는 얘기는 내가 그를 선택함으로 인해서 기뻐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셔서 이제 이제 이 땅에 보냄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철저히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보내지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또 하나님의 영 성령의 인도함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에게 무엇이 필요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 깨닫게 된 줄로 믿습니다.